자, 그리고 뭐 또개팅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좀 차별화가 있어요. 리얼로 하는 건가 하는 것과 그리고 리얼로 하지 않는 거, 이거 시청자분들은 그냥 보기만 해도 다 알아요. 저는 소개팅이 아니라 결혼 업체입니다. 예. 흥삼님 유튜브가 백이십이만 명입니다. 예, 개쌉 월클 중에 쌉 월클이에요. 이 외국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봅니다. 여기 보시면 그냥 아무거나 이제 클릭해서 이제 봐요. 외국 사람들이 아, 너무 맛있게 먹습니다. 아, 진짜로 예, 저도 가고 싶네. 뭐 이렇게 이렇게 글 쓴단 말이야. 어, 아이, 아이고 너무 맛있게 드시네요. 저도 한번 먹고 싶습니다. 짜파게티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뭐 이런 거, 뭐 진짜 글로벌하게 다 있어. 이거는 이제 저기 그 터키어인데 어, 너무 맛있습니다. 어, 저도 한번 꼭 가고 싶네요. 한국이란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요? 뭐 이렇게 진짜 야무진단 말이야, 여러분들. 아, 역시 풍채 흥삼님 여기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네네.
송강 아닙니다.
아, 예.
예, 앉으시고 앉으시고.
네네.
근데 흥삼님도 진짜 레알로 결혼하려고 오셨기 때문에 예, 제일 중요한 세 가지만 딱 말씀해 주시면.
어, 예, 그렇죠. 네. 햄버거 몇 개 먹는지? 그 이상형? 뭐 이런 걸 지금 체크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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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쉽게 말해서 이런 말씀 드려도 될런지 모르겠는데 비제이 중에는 이상형이 최보미님입니다.
어, 예, 말씀하세요. 예, 예. 예?
아, 왜냐면 봉준님 위해서 부산에 내려왔잖아. 레스턴뷰에서 살았었잖아.
아, 일 번 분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비제이명이 어떻게 되시죠?
박주하입니다.
박주한님이시고 군필 출신입니까?
네.
예?
제가 육군 장교로 전역을 했고, 제가 최근에도 가족끼리 포항에 회를 먹으러 다녀왔습니다. 진짜 많이 드시잖아요.
어.
네네.
또 많이 먹으면 속이 많이 상하거든요. 제가 아침마다 저는 샐러리를 갈아 먹거든요. 근데 그게 뭐 맛있는 건 아닌데
음.
네. 그 어머니께서 해주세요.
중요한 생각하세요. 아, 그래요?
네, 매일 아침 그 녹즙기로.
쳐내신 건가요?
아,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예.
벽치신 건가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자, 그러면 어 일단 어, 첫 번째 분. 예.
아, 수원에 사신다고요?
예.
네.
아, 오늘 못 타고 오셨어요?
제 차 타고 왔어요.
아, 그러면 지금 차 타고 가시면.
하, 수고하셨습니다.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합방 나온 미래입니다.
아, 우리 또 어, 미래 씨가 나와주셨네요. 벌크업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은데 햄체면십니까?
요즘 좀, 아, 요즘 먹는 걸 좀 좋아해서.
아, 햄체면. 예.
<laughs> 한 개 반에 약간 스낵랩 정도?
<laughs> 한 개 반의 스낵네.
네.
오케이, 한 개 반의 스낵네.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
어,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이요? 아, 근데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해요. 끼리끼리 논다고 보미님이랑 친하신 거 아닌가요?
네네네.
이건 뭔 뜻이죠?
아, 그러니까 약간 좀 그 보미님처럼 저, 저한테 좀 잘 맞춰줄 수 있는 성향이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을 한다.
아, 예.
아, 근데 좀 약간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돼. 진짜 떨리시는 거 손을 떠시네요. 아니, <laughs> 아니 잠시만.
아, 네네네.
아니 미래를 보고 손 떨 정도라고요? 아니 잠시만.
일단 네?
지금 너무 긴장하셨죠? 네.
아, 이게 좀 약간 긴장되네요.
제 첫인상은 어때요?
오.
아, 첫인상이요? 어, 어, 실물이 더 나으신 것 같아요.
영상 뭐 봤는데 실물이 낫대요.
그거 이 줄자 이렇게
두 번째, 어, 미래분의 어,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보류하겠습니다.
아, 바로 예.
네.
<laughs> 이렇게 쉽게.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미래님 조금 이따 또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예. 아, 미래 좀 어떻게 보셨는데요?
어, not bad.
야, 아, 오랜만이네요. 예, 아, 우리 또 하콩씨.
네, 오빠 오랜만입니다.
예. 문신 여부, 문신 없고 흡연 여부요.
문신 없어요.
예?
그럴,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아, 잠시만요. 아, 이게 잠시만. 아, 이게, 아, 이게 저 방송 사고가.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몸매요?
예.
저 수술했어요.
네.
<laughs> 가슴 커졌어요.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두 분 대화하시기로 하겠습니다.
네.
방송할 때 그 주로 캠방 하잖아요. 그럼 아, 모바일을 더 많이 해요.
저는 모바일을 더 많이 해요. 네.
그럼 주 컨텐츠가 어떻게?
저 컨텐츠 귀여움이요.
아, 네, 아, 딱 이해가 가네요.
자, 그러면 어, 세 번째 하콩님 선택을 해주시면.
안 통해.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하콩아.
네. 아, 오빠 진짜 너무해. 아니, 이거 내가 나오고 싶어서 나온 거야. 오빠가 새벽에 오라고 문자했어요. 나도 별로예요.
안녕하세요.
어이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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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뭐 합방이나 이런 것도 최근에 어, 역시나였군요.
네. 아, 근데 저는 합방을 다 합쳐서 딱 세 번 했어요.
아, 네네. 네네. 아, 예.
네.
누군지 대충 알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느낌이 딱 오네요. 네. 섭외전.
네? 아니, 잠시만요. 아니, 마피아 게임 합니까, 당신? 아니, 진짜 무슨.
뭐, 아, 안 드시는 음식이나 이런 거.
저는 카레 빼고는 다 잘 먹어요. 네.
카레 안 드세요?
카레 향 그,
어떡하죠?
카레 좋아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제 인도에도 구독자분들이 많아서.
아,
그럼 가장 인상 깊은 먹방.
쭈꾸미, 매운 쭈꾸미?
쭈...
왜요, 왜요? 쭈꾸미 먹은 적 없습니까?
내가 쭈꾸미를 언제 먹었지?
쭈꾸미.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앉아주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세이라고 합니다.
아, 세이니. 예, 과거 업적.
과거 업적이요?
예, 예, 예.
나쁜 건 아닌데 호적정정?
네.
그 법의 테두리 안에 있는 거니까요.
어, 그 호적정정.
네, 그렇죠.
흡연 여부.
술 마실 때 한 두 갑 정도.
얼마 전에 보울로 사주지 않았어요?
<laughs> 아, 잠시만. 그 저기 그 뭐야 문신 문신. 예.
저 좀 문신충인데.
자, 오케이.
근데 지우고 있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뭐 문신이 뭐 나쁜 거 아니니까요.
아, 예.
아, 네.
예, 문...
일단 지금까지 나오신 분들 중에서 가장 유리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
아, 뭐야?
장기 사이즈가 좀 다르니까 위도 좀 더 크지 않을까.
<laughs> 햄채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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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저 한 많이 먹으면 세 개, 네 개?
세 개, 네 개. 어, 그러네.
네.
어, 어.
그 군필이신 건가요?
아, 저 신것만 봤어요.
아, 아, 네.
미필, 미필. 네.
혹시 그러면은 장거리 연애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포항 사신다 그래서 지금 방금 부동산에 집 뺐어요.
네, 네. 아, 굳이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아니, 지금 우선 내놨어요.
어, 어. 어!
어, 어, 어.
네네.
예비회장님 만개팬가입 누구예요? 세이님이 너무 말씀을 잘하셔서 드린 거 맞습니다. 야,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예, 형님. 저도 오늘 아프리카 티비 방송 키겠습니다, 형님. 바로 바로 오늘 세이님 위주로 가겠습니다.
네네. 아.
합격!
예?
보류! 아, 원래 아프리카 티비 이런 거 아닌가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예. 아, 손 씻으셨네요. 지금 이 시국이 시국인지라.
완전 씻고 왔어요.
아, 저는 안 씻어가지고.
아, 때비누로 씻고 왔어요, 오빠.
아, 제가 안 씻어서 혹시.
오빠 난 괜찮아요.
아, 저 대구 경북 지역에서 와가지고.
오빠의 때도 묻어도 좋아.
아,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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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자, 앉으세요. 자, 일단 머리 스타일 뭐예요?
아, 이거 조이서?
난 박서준 머리인데.
자기야.
<laughs>
야, 봄이야, 미안하다.
몸매를 이제 알아보기 위해서 좀 약간 어, 정면으로 이렇게 일어서셔서.
아, 네네.
자, 아, 오케이, 됐습니다. 자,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자, 됐다고요.
제트 발사! 예, 예, 예.
깡!
아니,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다른 여캠분들은 진짜 뭐 자기 야망을 위해서 이렇게 나오신 분들이 있겠지만 저는 정말 흥삼님의 유튜브를 자주 봤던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쪘구나.
예!
아, 어, 야구미님 마지막으로 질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 좋아요? 저 오늘 휴방인데도 왔습니다.
아, 그럼 추방인데 집에 가서 씻으면 돼요.
자기 약간 진짜 잘생긴 줄 아는 것 같아.
어허, 야, 왜 이렇게 이뻐졌어? 이제 과거 업적 있습니까?
가급적 뭐 일 회 진결했고요.
자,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아, 예.
지금은 모바일에 종사하고 계시죠?
어떻게 알았어요?
예, 만만 형님 방송을 많이 보니까.
헐. 어, 맞아요.
진짜 아니, 말 끼어서 정말 죄송한데 인방학 학감이에요.
네네. 네네.
진짜 이게 말이 좋아서 지금 월클이지 인방갤러예요.
어,
어, 일단 한 번 더.
보고 싶습니까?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비제이명이 어떻게 되시죠?
저 우당탕 지수.
지수님.
제가 좀 키가 조금 작은데, 네.
네. 아, 뭐 키는 뭐 크게
아,
상관은 없다.
no problem.
아, no problem.
아,
네.
똑같이 쓰시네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자 일단은 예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과거 업적이 좀 어떻게 됩니까?
업적이요?
예.
로드걸. 모델.
야, 로드걸 지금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고.
네, 지금도 하고 있고.
예, 아 그럼 혹시 실례지만 이게 좀 약간 어 일어서셔서 포즈 한 번만 좀 이렇게 취해 주실 수 있는지 포즈 한 번만. 예. 아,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어디 사시나요?
아니 잠시만, 잠시만 인사만 하고 한숨을 쉬시면 임지우 씨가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네? 아, 아니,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예, 예.
그런 긴장돼서.
아 긴장돼서 긴장돼서 눈 바라보세요.
어, 네네.
오 초 동안. 하나, 둘, 셋.
근데 요거 구찌 이거 찐, 찐깔인가요?
네. 아, 찐, 찐깔이에요, 찐깔이에요.
찐땅, 찐뚱인가요?
네.
아, 진짜요?
네.
음.
네.
저도 질문해도 됩니까?
네네.
그거 왜 물어본 거예요?
소비 성향? 아, 한 번 더 보고 싶네.
자, 일단은 예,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어디 사세요?
저 경기도 고양시 일산 주변.
어, 서울보다 좀 더 멀군.
네. 제 고향이 부산이어가지고
네.
오, 고향 부산이시구나.
아, 부산, 부산 어디?
저희 개금 쪽.
아, 개금 밀면 맛있는데.
또 저희
예? 어, 맛있어요. 알아요, 알아요. 예.
에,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네네.
이런 말을 하기 좀 그런데 멤버가 너무 많습니다. 맞죠? 예, 그냥 바로 앉기 전에 한 분은 탈락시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한 끼 전에요?
예.
이게 팀 밸런스가 중요해요. 밸런스.
예.
너무 공격적인 픽만 있으면 이길 수가 없다 이거죠.
아, 예, 예, 예.
예, 예. 밸런스상 제가 예능 픽으로 한번 하긴 했어요. 예, 솔직히.
마지막으로 할 말 있습니까?
아, 네.
예, 빨리 빨리 말씀하세요.
저 집 빠졌대요, 오빠.
자.
아,
예. 자, 일단
집 다시 계약하러 가야 됩니다.
씨발이라고요?
어, 어, 오빠 미안해요.
예, 예.
어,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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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진짜 진짜 부부 먹방 하면서 카테고리의 영역을 넓혀서 더 빠른 속도로 삼백만, 오백만 한번 노려보고 싶, 같이.
어. 음. 네, 너무 좋습니다.
어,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실제로 한번 그 봉,
오.
야, 차랄라.
우와.
예, 많은 음식들이 있는데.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음.
어, 이, 이쯤에서 한 명. 아, 식사 가서 편하게 하시면 돼요.
저요?
네네.
난 줄 알았어.
아, 잠시. 아, 예. 지우 누나에게 어, 작별을 구하고요.
안녕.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예. 아, 근데 탈락하실 이유가?
아, 이게 면을 먹을 때 제가 봤는데요.
예.
면치기로 싹 드시는 게 아니라 계속 숟가락을 받쳐서 이렇게 드시더라고요.
아하.
그러니까 약간 소위 말해서 약간 예쁜 척 하면서 그러니까 안 묻히려는 스타일.
아. 아.
아, 이거 맛있다, 야.
네, 어, 또 그렇게 해야 되니까. 어. 아, 근데 흥삼님 계속 보고 계시는 겁니까?
아, 예. 결정했습니다. 그 대림동 가셔가지고 마라샹궈 드시면 돼요.
어, 뭐야? 어, 잠깐만요. 만약에 마지막까지 선택을 받았으면은 돈이었습니까, 흥삼님이었습니까?
아, 전 진심으로 진지하게 생각하고 온 거거든요.
아, 제가 뭐라고.
지수님은 여기까지 하고, 예, 마지막으로 끝으로 한 말씀 하고, 예, 가시는 걸로.
네, 마지막으로 빵 치즈 빵 네가 사준 빵.
아, 이거 태, 이거 때문입니까?
빵 치즈 빵.
이분이 있어야 될 곳은 그곳이에요.
<laughs> 어, 이제 또 다음 스테이지는 또 어떤 거를 또 보실 건지 흥삼님이.
지금 뭐가 안전자산인지 지금 아직 확신이 없어요.
아, 확신이 없다.
그럴 때는 이제 볼 만큼 봤는데 이제는 이제 제 감으로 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러면 제가 여기서 빈손으로 돌아갈 수도 있잖아요. 그럴 확률이 지금 아, 네네.
어, 아, 뭐 예를 들면 진짜 선택을 했는데 그 사람이 돈을 선택해서 깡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네네네네. 네네. 또 이제 강남에 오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약간 이 리액션이라고.
아, 빈손으로 좀 가면은 이게 아예 없, 남는 게 없으니까 좀 사심을 좀 채우겠다.
아, 그러니까 아,
아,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아, 미라씨부터.
보고 싶은 거 있는데 그거 봐도 되나요?
아, 어떤, 네네.
그 슬램덩크?
아, 그거,
스, 스, 슬램덩크가 뭐야? 그게 뭔데?
그게 최근에 만든 건데.
아, 그게 최근에 만든 거예요? 어, 근데 다 하시네요?
예? 아, 다 아는 건 아닙니다.
아, 그래요?
미래님이 하시는 거 아는 거지.
어? 오, <laughs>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야, 야, 패스!
레전드다. 레전드다.
뭐예요?
슬램덩크.
아니, 아니, 아, 이걸 보고 오셨어요?
슬램덩크.
직관으로? 도라이세요?
Sir. Two, three, four, duty. Armed and ready.
유난히 검했었던 어릴 적 내 살색 사람들은 손가락질해 내 맘이 한테 내 반필은 흑인 미군 여기저기 수군대 또 이러쿵저러쿵.
민망한 무릎 쓰고 이렇게 해주신 점 너무 감사드립니다. 좀 어떻게 세 분 보셨는데 좀 마음에 드셨습니까, 요래팬님?
어, 이게 구성이 알찬 것 같아요.
아.
선택 흥삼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우리 미니언님 마지막까지 선택을 만약에 진짜 받았다면 돈이었습니까? 흥삼님이었습니까?
저는 돈이었습니다.
오, 뭐야?
야, 형사님
야, 이분은 좀 박스 이미지가 좀 있긴 해요. 지금도 시청자들은 당신을 믿지 않고 다 지금 돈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좀 약간 얘기를 하면 흥삼님한테 좀 어느 정도 어필이 될 것 같은데.
처음에 왔을 때는 이제 크게 생각이 없었는데 흥삼님 아까 손 떠시는 거 보고 약간 너무 귀엽다라는 생각을.
어, 야, 알겠습니다. 자, 티버일지 미래일지 선택하시는 분에게 살짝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미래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오, 자, 자, 티버 씨는 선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넵. 네.
마지막까지 갔으면은 돈이었습니까? 흥삼님이었습니까?
돈은 저도 잘 법니다.
궁금합니다. 왜 마지막 미래씨를 선택했는지.
일단은 제가 저번 소개팅 때 두 번째 이 번으로 들어왔거든요.
예.
근데 약간 이 번으로 들어와서 뭔가 어 약간
운명. 됐어. <laughs>
오케이. 마지막 끝으로 미래씨가 이제 돈일지 흥삼님일지. 자, 그냥 이제 드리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그냥 돈만 선택하면. 영 원과 오십만 원이 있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선택 준비?
아, 잠시만요. 애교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약간 상남자 같으신데 귀여운 모습 있으면 제가 진짜 좀 되게 좋아하거든요.
뽑아주세요. 뿌잉 뿌잉.
아, 손 올라갈 뻔했어. 아.
흥삼님의 선택을 하는 거면은 뒤에서 back hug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돈이라고 선택을 하실 거면 하나만 들고 나가주시면 되십니다. 최종 미래의 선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해주세요. 어, 진짜요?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아, 자, 일단 둘 중에 하나 일단은 선택하세요.
일단 이거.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이거 오케이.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여쭤볼게요.
별 생각 없이 나왔는데 좀 되게 진솔하게 말씀하시는 게 좀 저도 좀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 뭐 막 이거 한다 해서 막 뭐 만나고 막 이런 게 아니잖아요.
어, 그럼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 그냥 아 더 좀 알아가고 싶다 뭐 이 정도.
야, 진짜로? 마지막으로 이거는 두 분이서 뭐 데이트할 때 쓰셔도 되고 뭐 아무 때나 쓰셔도 됩니다.
야, 오십만 원. 야, 진짜로 어, 너무나도 축하드리고 마지막으로 두 분이서 약간의 포옹하는 걸로 그림 마무리 짓고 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썸네일 위해서 꼭 필요한가요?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먼저 다가가줘야죠.
아, 네네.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아 이렇게 해야죠. 아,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야, 오케이, 축하드립니다.